네, 안녕하십니까. 엠파크 성능평가사 류종호입니다. 온대 인증중고차 차량인 2018년형 아이오닉 일렉트릭 차량의 주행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주행하기에 앞서 기본 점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핸들의 유격입니다. 네, 핸들의 유격이 있지 않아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 다음은 미션의 지연 및 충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션에 지연 및 충격이 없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럼 주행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구간인 직진 구간에서는 현 차량의 가속성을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의 가속성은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 다음 구간인 방치턱 구간에서는 현 차량이 큰 충격이 없이 잘 넘어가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 충격이 없이 잘 넘어갔다고 판단이 됩니다. 다음 이어지는 구간에서는 현 차량의 제동력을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를 밟는 즉시 제동력이 발생되며 차량이 크게 밀리지 않아 매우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구간인 커브 구간에서는 현 차량의 쏠림이 있는지 핸들 조향성의 응답성과 신속성이 얼마나 뛰어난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의 쏠림은 크게 있지 않으며 어, 핸들 조향성의 응답성과 신속성 모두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현 차량 2018년형 아이오닉 일렉트릭 차량은 가속성이 매우 양호하며 어, 방지턱 구간에서는 큰 충격 없이 잘 넘어가 현가장치에 이상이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다음 구간인 제동력 구간에서는 브레이크를 밟는 즉시 제동력이 발생하였으며 어, 차량이 크게 밀리지 않아 매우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하였습니다. 마지막 구간인 커브 구간에서는 어, 차량의 쏠림이 크게 있지 않았으며 핸들 조향성에 응답성과 신속성 모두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현 차량은 전기차량답게 어, 실내가 매우 조용하였으며 어, 안정적인 운행을 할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주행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